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랑스 남서부 미디-피레네 지방에 위치한 아름다운 도시 툴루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툴루즈는 프랑스 오트가론주에 있으며 약 사십삼만 구천육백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백십팔 점 삼 제곱킬로미터이며 해발 고도는 백십오 미터에서 이백육십삼 미터 사이입니다. 인구 밀도는 제곱킬로미터당 삼천칠백삼십사 명으로 활기찬 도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툴루즈 국립건축학교 ENSA Toulouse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학교에서는 어떤 학위를 취득할 수 있을까요? 입학 절차는 어떻게 되며 왜 ENSA Toulouse를 선택해야 할까요? 또한 공부와 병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졸업 후에는 어떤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학교는 툴루즈 아리스티드 마욜 거리 팔십삼 번지에 위치해 있으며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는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건축학 석사학위 소지자가 자신의 이름으로 건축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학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ENSA Toulouse는 국가의 인정을 받은 국립건축학교입니다. 입학 조건으로는 레벨 칠, 즉 석사학위 이상이 요구되며 건축사 국가학위 또는 이에 준하는 자격이 필요합니다. 서류 심사를 통해 입학하며 일월부터 구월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 과정은 일 년이며 학비는 연간 육백이십삼 유로입니다. 다음으로 ENSA Toulouse의 건축사 국가 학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학위는 국가로부터 인정받는 알엔씨피 레벨 칠, 즉 마스터 등급의 학위입니다. 툴루즈 국립응용과학원 INSA Toulouse와 함께 복수 학위 취득도 가능합니다. 졸업 후에는 BIM 매니저, 프로그래머, 건축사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입학은 레벨 육, 즉 학사학위 이상이 필요하며 건축학 학위 또는 이에 준하는 자격이 요구됩니다. 일월부터 오월까지 서류 심사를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디지털 도구의 고급 활용, 다양한 표현 방식 개발, 협업 능력, 건축 프로젝트 설계, 전문적인 의사소통, 고도로 전문화된 지식 동원 능력 등 다양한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이 과정은 이 년이며 학비는 연간 오백육 유로입니다. 이제 ENSA Toulouse의 건축 학위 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학위는 국가로부터 인정받는 알엔씨피 레벨 육, 즉 학사 등급의 학위입니다. 입학은 레벨 사, 즉 고등학교 졸업 또는 이에 준하는 학력이 필요하며 바칼로레아 또는 동등한 자격이 요구됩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 서류 심사를 통해 등록할 수 있으며 프랑스의 대학 지원 시스템인 파르쿠르시프를 통해서도 지원 가능합니다. 이 과정은 삼 년이며 연간 학비는 삼백육십구 유로, 선발 수수료는 삼십칠 유로입니다. 졸업 후에는 건축 보조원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데이터 분석 능력, 전문 조직 내 책임감 있는 행동, 전문 분야에 대한 이해, 디지털 도구 활용, 건축 프로젝트에 대한 지식 구축, 외국어 능력, 프로젝트 관리하에 건축 프로젝트 분석, 다양한 표현 기법 적용 등 여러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ENSA Toulouse의 교육 철학은 건축을 단순히 완성된 오브제가 아니라 사회, 환경, 영토적 맥락 속에서 작동하는 문화적, 공공적 실천으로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도시, 경관, 기후, 기술, 생활 양식이 얽힌 현실 문제를 설계 스튜디오를 중심으로 통합적으로 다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째, 건축은 영토를 읽고 개입하는 행위입니다. 건물 단위보다는 도시, 지역, 경관 스케일을 중요하게 여기며 남서부 프랑스 특유의 자연, 농촌, 중소도시, 기존 건축 축적을 설계 주제로 적극 활용합니다. 무엇을 짓는가 보다는 어디에, 왜, 어떻게 개입하는가를 질문합니다. 둘째, 환경, 기후, 지속가능성을 전제 조건으로 사고합니다. 친환경 기술이 장식이 아니라 설계의 출발점이 되며 기후, 에너지, 재료, 생태를 개념, 도면, 구조, 디테일 전과정에 통합합니다. 계산과 기술을 넘어서 환경 윤리와 생활 방식까지 고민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셋째, 인문학적, 사회학적 사유를 동반한 설계 교육을 지향합니다. 건축을 문화적, 사회적 담론 생산 도구로 인식하며 역사, 사회학, 지리, 정치, 경제적 맥락을 설계와 병행합니다. 추상적인 조형보다는 사람, 사용, 공공성을 중심에 둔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셋째, 인문학적, 사회학적 사유를 동반한 설계 교육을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을 문화적, 사회적 담론 생산 도구로 인식하고 역사, 사회학, 지리, 정치, 경제적 맥락을 설계와 병행하여 추상적인 조형보다 사람, 사용, 공공성을 중심에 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넷째, 스튜디오 중심의 문제 기반 교육을 실시합니다. 학년별 스튜디오에서 현실 장소와 실제 이슈를 전제로 과제를 수행하며 정답을 제시하기보다는 리서치, 해석, 전략, 설계 과정 전체를 평가합니다. 교수는 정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비판적 토론을 이끄는 튜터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건축과 기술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공학적 구조와 시스템, 그리고 건축의 협업을 중요하게 인식하며 개념적 실험과 기술적 현실성 사이의 균형 감각을 기르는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는 시적인 제안이지만 지어질 수 있는 건축을 지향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성에 기반한 보편적 건축가를 양성합니다. 툴루즈라는 지역적 조건에서 출발하지만 졸업생이 어디서든 활동할 수 있도록 보편적인 사고 프레임을 훈련합니다. 스타 건축가 양성보다는 사유하는 실천가를 목표로 합니다. ENSA Toulouse는 건축을 형태의 예술이 아니라 영토, 환경, 사회와 관계 맺는 비판적 실천으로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ENSA Toulouse는 스타 시스템보다는 공공, 지역, 연구 중심의 실천적 건축가를 다수 배출한 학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주요 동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랑스 남부 건축을 대표하는 건축가인 장-피에르 비피는 공공주택, 문화시설, 도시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활동했으며 지역성, 맥락, 구조적 명료함을 중시하는 설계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ENSA Toulouse의 교육 전통과 깊은 연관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건축가이자 교육자인 질 트레강은 도시 조직과 건축 유형 연구에 기반한 설계를 선보였으며 스튜디오 교육 방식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랑수아즈 레이노는 다수의 공공건축 및 복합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수행했으며 사회적 기능과 건축적 표현의 균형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어서 도시, 공공, 연구 분야에서 활약하는 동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수의 지방도시 건축가들은 프랑스 도시계획 및 공공건축 행정에 진출하여 도시재생, 공공주택, 학교, 문화시설 설계에 강점을 보입니다. 또한 이엔에스에이와 프랑스 대학 연구기관에서 활동하는 연구 및 교육자 동문들은 지속가능성, 경관, 지역 건축 연구에 특화되어 실무와 이론을 병행하는 경력 구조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ENSA Toulouse 동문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국제적인 스타 건축가보다는 현장 중심의 공공성 있는 건축가라는 점입니다. 파리 중심 네트워크보다는 지방과 지역에 밀착된 실천을 하며 건축사무소, 공공기관, 지방자치단체, 연구기관 등 다양한 진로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ENSA Toulouse의 동문들은 이름보다 맥락으로 평가되는 건축가들이며 도시와 사회 안에서 오래 작동하는 건축을 만들어 온 인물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피에이디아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피에이디아이 사무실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합정동 삼백오십사 삼십이 독막로 오십육 윤송빌딩 삼백이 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합정역 칠 번 출구와 상수역 사 번 출구에서 가깝습니다. 약도를 참고하시어 쉽게 찾아오실 수 있으며 전화번호는 공이 오일육 칠칠오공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피에이디아이 어캐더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예약 및 문의는 공이 오일육 칠칠오공으로 전화 주십시오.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